Train is now approaching its final stop. This is London Waterloo. Change here for London Underground services.
네, 워털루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내릴 거고 다다음 주에 영국 왕의 생일이래요.
If you see one zero one six, we'll sort it. See it, sort it.
그래가지고 그때 버킹엄 궁전 그쪽에서 퍼레이드를 하는데 그거를 연습하는 사열을 하는 군대 사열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오늘 general 어떤 분이 하신대요. 그거를 구경하러 갑니다. 다음 주에는 사열을 왕자님이 하신대요. 근데 왕자님 하시는 거랑 그 영국 왕 분이 하시는 거는 티켓이 없더라고요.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standing 티켓도 없어서 거기는 못 가고 오늘 있는 거는 티켓이 있어서 오 파운드 주고 standing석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오늘 가려고 합니다. 지금 워털루역 도착해서 지하철로 갈아타서 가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트라팔가 스퀘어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아, 보이십니까? 이 사람 개 많은 거? 개 많진 않네. 뭔가 통제를 하고 있네. 아니, 시내에서 소똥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야. 뭔 냄새지? 사실 제가 지금 좀 늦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나를 보내줄지 안 보내줄지 모르겠다. 나를 들여보내줄까? 그리고 이 사열에는 드레스 코드가 있어요. 아, 제가 맨날 입던 뭐 후줄근한 맨투맨 티 같은 거 그런 거는 절대 입으면 안 된다고 구글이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름 있던 옷이긴 한데 그냥 와이셔츠 하나 입고 들어갔거든요. 나 내보내면 어떡하지? 그러진 않겠지? 오, 아저씨 있어, 아저씨. 오, 아저씨 있어, 아저씨. 여긴가? 오. Excuse me, can I go inside? Can I go inside?
No, it's on the ticket holders.
I, I have ticket.
Oh, have you?
Yeah.
Could you quickly do it before we close it?
Oh, okay, okay.
It's shutting now.
Here.
Yeah, if you could come through.
Okay, thank you.
You're the last one.
오, 일로 온다. 오, 대박. 어, 여자분들도 있구나. 아, 신기하다. 좌우로 정렬. 되게 조용하다. 조용해서. 뭐가 왔다. 누가 또 왔어.
어, 우와, 저 아저씨 뭐야? 저 아저씨가 그 장군인가? 우와. 와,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고 있습니다. 와, 끝이 났습니다. 지렸다. Trooping the Colour였습니다. 사람들 막 되게 엄청 많이 차려입었고 나만 좀 거지 같은 행색을 갖고 있었지만 그래도 들여 보내주긴 하네요. 다행히도. 마지막으로 들어왔는데 그 입구에서 security check 하시는 분이 내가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다들 멋있다, 멋있게 입고 왔네. 뭐 나중에 혹시라도 찾아오실 분들 있다고 하면은 standing석은 오 파운드고요. 저기 앉는 자리는 십 파운드에서 한 삼십 파운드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서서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오 파운드에 이게 열 시에 시작해서 지금 열두 시 반에 끝났거든요. 근데 오 파운드에 이 정도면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들 되게 멋있다. 진짜 영국 신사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은. 혹시라도 오실 분들은 드레스 코드를 맞춰서 오시길 바랍니다. 말똥들이 가득한. 어, 탈출했다. 와.
Yeoman, that's his name. Oh, okay.
어.
Take care.
어머.
It's called Yeoman. Yeoman.
그 느낌 완전 이상해.
Very friendly.
어머 어머.
Take care.
퇴근. 와, 똥, 똥을 아주 싸질러 놨구만. 어, 괜찮은데? 저는 싸다고 생각합니다. 오 파운드에 이 정도 체험 어디 가서 못하지. 어, 상당히 재밌었는데? 일단 이쪽으로 가면은 버킹엄 궁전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던 바로는 그 타워브릿지가 오늘 연다 그래서 그쪽으로 갈까 생각 중인데 타워브릿지를 어떻게 가야 되지? 보는 재미가 있었네. 두 시간 반 동안 서 있는 게 뭐 쉬운 거는 아닌데 그래도 어렵지 않았어요. 꽤 재밌었어요. 저는 그럼 이제 타워브릿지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가 런던 타워입니다. 여기는 안에 들어가려면은 돈을 내야 돼가지고 여기는 포기하고 바로 다리로 가겠습니다. 오늘 이거를 한 시 반인가? 그때 다리를 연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 분 남았는데 차가 이렇게 많은데? 접는 거 맞아? 아니면 내가 웹사이트를 잘못 봤나? 어? 지금이니? 지금 막 삐용삐용 하고 있거든요? 깨끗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 얘가 지나가는구나. 안녕.
안녕. 와, 얘가 또 오네. 와, 안녕.
Die Finger nicht dazwischen bringen.
됐나? 어, 저기 아저씨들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 간다 간다. 요 위에도 올라갈 수 있는데 돈을 내야 돼가지고 패스. 다음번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막 엄청 가고 싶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타워브릿지였습니다. 사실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가 끝인데 어디 갈 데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냄새가 엄청나네. 여기서 밥 먹을까? 아, 뭐가 많네. 뭐 먹지? 팟타이 있네. 팟타이 먹을까? 오, 사타이 있다. 사타이. 아, 너무 비싸다.
Okay. Uh, so I bring uh, all together. It's fine for you.
Yeah, it's okay.
โอเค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so much. 되게 비싸 보입니다. 오늘은 사치 좀 하겠습니다. 시내에 놀러 왔기 때문에. 얘가 팟타이고요. 얘가 치킨 사타이입니다. 서버분이 이것도 옆자리에서 훔쳐줬어. 네, 소스 안에 아몬드가 들어가 있네. Can I get a copy? Hmm? Can I get a receipt? Thank you. 아, 배불러. 합쳐서 이십삼 불 좀 안 되게 나왔는데 영수증을 보니까 service charge를 붙여놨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캐나다나 미국이나 팁 주는 건 똑같아서 익숙합니다. 뭐 service charge 빼달라고 하면은 빼주겠지만 저도 이제 요식업을 하는 입장에서 약간 동병상련을 느낀달까? 여긴 어디지? 아주 런던스러운 장소구만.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